안녕하세요. 오월 십육일 모닝 인사이트 신세계 인터내셔널에 대해 말씀드릴 KB증권 유통 화장품 섹터 담당 박신혜 연구원입니다. 먼저 신세계 인터내셔날에 대한 투자의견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사만 오천 원으로 십팔 퍼센트 상향 조정합니다. 올해와 내년의 영업이익 추정치를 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향 조정했기 때문인데요. 상향 조정의 어, 주된 배경은 신세계 인터내셔날의 국내와 해외 쪽 어, 의류 추정치를 상향 조정했기 때문입니다. 어, 작년에 수입 의류 부문은 높은 기저 부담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워낙 실적이 좋았었기 때문인데요. 이런 높은 기저 부담으로 인해서 케이비증권은 올해의 매출 성장세가 다소 둔화될 것으로 예상했었으나 어, 당초 케이비증권의 추정과는 다르게 올해 들어서도 의류 부문의 매출 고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분기 실적을 살펴보면 어, 매출은 삼 퍼센트 성장하고 영업이익은 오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매출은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수준이었지만 영업이익이 컨센서스를 삼십육 퍼센트나 큰 폭으로 상회하는 실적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사업 부문별로 살펴보면 화장품 부문만 다소 부진했고 이를 제외한 모든 사업부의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개선되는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특히 수입 의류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매출은 이십 퍼센트 내외 성장하고 영업이익도 팔십 퍼센트 내외 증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오 퍼센트포인트 내외 개선된 걸로 추정이 되고요. 그 외에 국내 의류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매출은 삼 퍼센트 내외 하락을 했지만 영업이익이 칠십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이는 전년 동기 대비 흑자로 전환된 것일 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률도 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특히 국내 의류 안에 포함되어 있는 톰보이 매출의 경우에는 남, 남성복 구조조정 영향으로 매출은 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영업이익률이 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수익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신세계 인터내셔날의 의류 부분의 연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의류 소비에 대해서 좀 더 짚어드리면 코로나십구가 발생했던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인해서 오히려 의류 소비가 굉장히 위축되었던 상황이고요. 반면에 이천이십일 년 작년의 경우에는 낮은 기저효과 그리고 보복 소비로 인해서 어, 백화점을 중심으로 의류 판매가 좋았고 특히 수입 의류와 같은 고가 의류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때부터 신세계 인터내셔날의 수입 의류는 매출이 고성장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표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수입 의류의 성장률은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이천이십 년에는 성장률이 사 퍼센트 지나지 않았지만 작년에는 성장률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랬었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는 성장세가 다소 둔화되지 않을까 했지만, 어, 우려와는 다르게 올해 들어서도 일 분기에 이십삼 퍼센트 수입 의류 매출이 성장을 했고 연간으로도 십팔 퍼센트 내외의 높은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과 올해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바로 국내 의류 부분입니다. 국내 의류 부분은 작년과 재작년 어, 이 년 연속 매출이 두 자릿수 하락하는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었지만 올해 들어서는 어, 매출 성장률이 전년과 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특히 하반기로 가면서 매출 성장률이 더 좋아지는 모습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직 해외 쪽의 reopening이 재개되진 않았지만 국내 reopening이 점차 재개되면서 어, 한국 안에서는 대면 활동이 증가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고요. 실제로 이를 반영해서 수입 의류뿐만 아니라 국내 패션 쪽의 매출도 어, 올해 들어서 호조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매출이 좋은 게 어, 신세계 인터내셔날의 어, 국내외 의류 부분의 실적 호조의 가장 첫 번째 이유이고요. 매출 성장에 더불어서 마진도 개선되고 있는 흐름입니다. 마진이 개선되는 가장 큰 이유는 정상가 판매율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보통 의류가 처음 출시가 돼서 판매가 될 때 어느 시점 동안에는 어, 정상가에 판매가 되지만 시즌이 지나가면서 팔리지 않은 부분은 어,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의 할인을 좀 적용하게 되고요. 그 시즌이 지나도 또 팔리지 않으면 예를 들어 뭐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칠십 퍼센트의 추가적인 할인이 어, 적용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영업이익률이 점점 떨어지게 되는 건데요. 워낙 의류 소비가 좋다 보니까 지금은 정상가에, 그러니까 할인을 하지 않은 가격에 제품이 대부분 많이 팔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의류 부분의 마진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얼마나 좋아지고 있는지 수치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수입 의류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률이 육 점 육 퍼센트에 어, 불과했지만 작년에는 십일 점 육 퍼센트로 대폭 개선이 됐고요. 올해도 십삼 퍼센트로 추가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 의류의 경우에도 작년에는 비이피 수준이었지만 올해는 영업이익률이 삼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톰보이 자회사 역시 영업, 올해 영업이익률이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어, 작년과 재작년 대비해서 개선되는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의류 부분의 연간 어, 영업이익은 어, 작년 대비해서 어, 사십육 퍼센트 증가한 구, 구백사십억 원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세계 인터내셔날의 올해 연간 각 사업 부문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일 분기 실적에서 언급드렸듯이 화장품 부문은 실적이 부진합니다. 작년에 화장품 매출액은 어, 전년 동기와 유사한 흐름을 나타냈고요. 올해는 추가적으로 칠 퍼센트 내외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면세점 향해 비디비치 매출이 계속 부진한 어, 상황이고요. 수입 화장품은 좋지만 대체로 국내 쪽에서 매출이 부진한 게 어, 화장품 부문 실적 저하의 가장 주된 요인이라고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제외한 사업부들은 대체로 견조할 전망인데요. 의류 부문은 앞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기로 하고 어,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영위하고 있는 또 다른 사업 중에 하나가 어, 생활용품 부문이고요. 생활용품 부문의 사업은 어, 아마 많이 아실 것 같은데 길거리에서 보실 수 있는 자주라는 생활용품 브랜드 어, 사업입니다. 자주의 경우에는 매출 성장이 계속해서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올해에는 매출이 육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주의 경우에는 지난 이 년간 어, 단독 매장을 계속 오픈하면서 어, 매출은 확대됐지만 어, 비용이 증가하면서 손익이 다소 부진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어, 손익이 가-, 부진한 점포들을 일부 정리하고 비용 효율화를 진행하고 있어서 영업 적자의 경우에는 매년 축소되는 흐름이고요. 어, 작년에 영업 적자가 삼십칠억 원 수준이었는데 올해는 십육억 원으로 어, 적자가 줄고 내년부터는 흑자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화장품 부문을 제외한 전반적인 모든 사업 부분의 실적 호조에 힘입어서 신세계 인터내셔날의 연간 매출은 올해 오 퍼센트 내외 성장하고 어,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높은 기저가 부담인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영업이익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약 천이백억 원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 오월 십육일 모닝 인사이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